안녕하세요. 오늘은 용문산에 갑니다. 저희 가족들은 안 가고 제 와이프 친구들 배우자분들하고 용문산에 가기로 했어요. 1박 2일로. 양평 대명에 숙소 잡아놓고 용문산에 올라가려고요. 저희가 용문산을 가려고 처음에 산행 계획을 시작한 건 아니고 한라산을 가려고 그랬는데 어제 2월 7일 금요일이고 오늘이 2월 8일 토요일입니다. 근데 약 일주일 전부터 폭설이 오고 바람 때문에 결항이 계속되다가 어제는 전체 비행의 70%가 결항이 됐다고 하네요. 저희 것도 당연히 결항이 됐고요. 다행히도 결항이 되니 숙소나 렌트카 이런 것들이 다 무료로 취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용문산이 설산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은 6시고 8시에 양평에서 일행분들하고 만나기로 했어요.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와, 다 얼었어요. 대박이다. 오늘 영하 16도? 지금 용문산은 제일 높은 기온이요. 오늘 영하 7도래. 와.
나 손이 벌써 얼 것 같아.
<laughs> 네.
몇 시에요 지금?
8 28분?
8시 28분이네요.
8시 28분.
저희가 마당바위 쪽으로 해서
8시 반 출발.
어.
정상 가서
아신봉인가 뭐.
하여튼 뭐 있었어.
가족봉인가?
장군봉이야 뭔가 하여튼 뭐. 새끼손가락이 약간 얼었어.
벌써요?
<laughs> 벌써 큰일 났어. 장갑 하나 더 끼워야 되겠다.
와, 영하 16, 17도니까 진짜 춥다.
그러니까 느낌이 오긴 하네. 이게 다 가려도 눈
와.
어.
쪽으로 선글라스 껴야 되겠네, 나도.
어?
어.
<laughs> 바로 빙판인데요.
준비해야 되는 거야, 바로?
아, 이거 이 날씨 처음이다.
<laughs>
한 20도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올라가면.
체감 기온은 20도 넘겠죠? 온통 눈이네, 온통 눈이야.
이분들 어디 가시는 걸까?
용문사 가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사람들 너무 동네 뒷산 가듯이 가는데?
그러니까 용문산 같아.
우리는 완전 히말라야 복장이야.
완전 무장. 어.
<laughs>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거야, 지금.
어제 뉴스 보니까 한국인 여자분이 남극인가 북극인가 1700km 횡단했다고 걸어서 혼자.
야, 관절이 타고나는 거야, 이거.
네.
이런 산은 처음인 것 같아. 한라산 다음으로.
한라산이 몇 미터였죠?
1900 몇 미터일걸?
아, 1900이에요.
어.
차이는 많이 나는구나.
위에 올라가면 저런 나뭇가지에 눈이 막, 그거 상고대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엄청 이쁠 것 같아.
엄청 기대돼요.
아, 그런가 보네.
그런 것 같은데, 천연대 은행나무?
1100년 됐다고.
어.
천천히 해도 돼. 아직 안 오거든.
해도 될 것 같아요.
나는 할래.
네. 아이젠을 하고 잠바를 벗고 가야겠네. 관악산 때 이제 아이젠 효과를 톡톡히 봐가지고
어떻게 못 가겠네.
아이젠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스틱도 그렇고.
헐렁거리지만 않으면 되잖아.
잠바 벗어야지. 아, 저기 써있네. 용문사 은행나무 1100살 이상으로 추정. 우와, 높이가 42m에 뿌리 15.2m. 스틱과 아이젠은 필수입니다. 설산은 겨울엔 무조건 하셔야 돼요. 관악산 갔을 때 넘어진 사람 많이 봤어요. 1100살이 넘었대요.
이거?
예.
와, 그러면은 이게 지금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다는 거 아니야?
1100년?
예, 1100살 이상 됐대요. <laughs> 소리 봐. <laughs> 소리가. 관악산의 눈은 눈도 아닌데요.
3.3km.
3.4km. 와, 이제 진짜 시작이네.
오, 맞아.
오! <laughs> 푹 빠져요. 여기 무슨 목욕탕이네, 목욕.
아,
우와.
우리가 마당바위에 올라가서 용문산.
다 왔네. 이거 다 왔다.
우리 중간 왔다 이제.
<laughs> 지금 벌써 이만큼.
그러니까 중간 지점에 가더라고 높이가. 그래서 1100m가 아니더라고. 한 250m 정도 시작하는 것 같아.
지금까지 온 만큼 가면은 마당바위네.
그러네요.
근데 경사가 다를 거야.
예.
경사가 좀 높아 보이지.
<laughs> 이렇게 완전.
야, 이거 뭐야?
<laughs> 와, 이거 아이젠 없으면 아예 그냥 꿈도 못 꾸겠네.
이거 못 가야.
우와.
아니, 누가 죽었어?
와, 푹푹 들어가. 와, 길이. 아, 이게 뭐 초입부터.
혹시 막 이런 데 들어가는 사람 있잖아. 한번 들어가실까요?
이거, 욕탕.
정신 차릴 것 같아 보여. 형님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심장마비.
유튜브 보면 이런 데 막 들어가잖아.
예. 아니, 어떻게 초입부터 산이 설산이냐? 진짜 신기하네. 와, 짱이다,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쁘다. 와, 어떻게 저렇게 얼어?
흐르는 물이잖아.
그니까요. 날짜 진짜 제대로 잡아놨네요. 제일 추운 날. <laughs> 영하 17도. 보니까 12시에도 영하 한 9도 되더라고요. 와, 짱. 이렇게 많이 왔네. 아니, 저는 왕생초보인데 이런 데 와도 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지, 근데.
네.
너무 오래 시간이. 힘들면 힘들수록 만족감이 크더라고.
맞아요. 와, 짱이다.
예. 비켜드려야죠 뭐. 따라잡히면.
아,
와, 진짜 짱이다.
다 저 계곡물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엄청 깨끗하겠죠?
응.
지금 사람도 없는데.
오줌 쌌나, 누가?
<laughs> 저 뜨거운 물도 있어요. 이따 드시고 싶은 말씀하세요.
오.
보온병 가져왔어?
네.
나는 보온병에 물도 갖고 왔는데.
아니, 그런 보온병 왜 가져?
얼까봐, 얼까봐.
얼까봐.
형님 물 한 500ml는 있어야 돼요.
물, 있어.
아.
그래?
이거 하나 가득 있으면 되지 않아?
네. 와, 구름이 딱 저거 한 점 있어. <laughs> 짱이다 진짜.
이거.
우와, 20cm 되겠다.
발목은 무조건.
응. 계단인데 계단이 없어졌네. 눈이 진짜 많이 왔나 보다. 계단.
뭐예요?
이거 먹는 거야, 그냥. 쭉 빨아 먹는 거.
우와, 감사합니다.
와, 뭔가 힘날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응.
아, 감사.
감사합니다. 젤리네.
스팀백이야, 이거.
맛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네. 마당바위 0.5. 오!
아니,
<laughs> 여기 등산로 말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뭐야, 이거.
와.
와, 깜짝 놀랐어. 뭐야, 이거 깊이가.
와, 예.
땅굴이야, 완전.
아, 여기보다 더 미치네.
좀 들어가서 말겠지 했는데,
형님, 이게 엄청 쌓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밟는데도. 와, 이게 사람들이 발로 눌러서 이게 압축됐나 보다.
한라산은 거의 1m래, 이렇게.
아, 진짜요?
하려면은, 여기 눈이 아예 안 녹으니까.
와.
눈 위에 눈 또 쌓이고 또 쌓이고.
예.
사진 한 장 찍.
우와.
아, 나무 가린다.
<laughs> 대박이다.
야, 이게
나무에 가려. 오.
엄청 빠진다.
장난 아니네, 이게.
무릎까지. 하.
와, 장난 아니야.
경사가 깔딱고개네 완전.
잠깐만, 이거 스틱 없는 게 낫겠는데, 이거. 경사가 지금까지랑 다르네.
와.
로프가 딱,
와, 사람 여태까지 3명 봤네. 3명 본 게 다행이에요. 와, 이 사람이 안 올만하네, 겨울에. 힘드네. 이제 1.77km 남았어요. 예.
나왔네, 다.
지금 1.5km 정도 왔어요. <laughs> 와, 그럼 1시간 반 남았네요. 아, 멋있다.
겨울 등산 많이 다닌 사람들은 패딩 두꺼운 걸로 하나를 아예 따로 챙겨가는 거야.
마당바위.
춥고.
아, 그렇겠네요. 드디어
아, 사진로만 봤던 바위가
마당바위. 여기는 초보가 올만한 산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초보라. 와, 이거 알았으면 안 왔을 수도 있겠다.
이야, 이게 바로 그 마당발. 저 위에서 사진 찍어야죠. 뒤에 계단 있대, 올라가서.
삼각대 꺼낼까요?
아, 여기서 찍어야 되나? 우리가 저 위에 올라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저기?
계단 있대, 뒤에.
마당바위 뒤에 계단이 있네요. 으쌰. 미리 안 알아봤으면 그냥 갔겠어요. 사진 안 찍고. 점점 쌓인 눈이 많아지네. 우와, 짱이다. 경사가, 와, 엄청 높네. 경사가 장난. 우와, 짱입니다.
땀나기 시작하네. 잠깐만, 좀 스탑 있으면 잠깐 쉬었다가 저기 가서 딱 뒤에 차로
와, 경사. 와, 진짜 힘드네. 한 50cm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빡시다. 전 먼저 가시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그냥 모자를 벗어 그냥.
머리도 좀 식히죠. 아, 등이 더워 지금 가방 때문에.
저분 스패치 안 해가지고 눈이 다 들어가네.
그러니까 저러면 이제 양말 젖어서.
네. 와, 경사 진짜 끝난다 이게.
어떻게 내려가니?
아, 근데 이 추운데 땀이 이렇게 날 줄은 몰라.
영하 18도에도 안 춥더라고.
와, 짱이다. 와, 진짜 멋있긴 하다.
물 얼었어. <laughs> 대박.
<laughs>
빨리 먹어야 되겠다 이거.
와.
와, 푹푹 빠져. 길이 안 보여. 와, 너무 위험해서 촬영을 못 하겠어. 한라산 갔다 여기로 와야 되네.
한라산은 오히려
<laughs> 여기 경사 난리 나요. 찍을 수가 없어.
한라산 이런 데 없어.
줄을 안 잡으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진짜 위험하네. 와, 길이 없어. 이거 대박입니다.
아, 진짜 이거
와, 이게 카메라로는 이 경사가 안 나올 거예요. 그쵸?
핸드폰도 느려. 얼었나.
정상 팻말인데 키로수가 안 보여요 여기. <laughs> 조심하세요.
대박.
형님 천천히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대박이다. 아주 재밌네.
와,
와.
짱이. 조심하세요. 진짜 위험하다. 눈이 없었어도 엄청 위험했겠어요.
그러니까.
와, 올라갑니다. 대박. 찍을 수가 없어요. 영상 서서 찍어야 돼. 안전하게. 와, 발이 들어가서 스패치가 없으면 눈이 다 들어가요. 또 올라가 볼게요. 끄고.
아.
야, 오!
아니, 여기도 할만해요. <laughs> 관악산보다 높잖아요.
에이!
<laughs>
힘들다.
아, 힘들어. 형님, 여기.
와, 대박.
다행이다.
아, 빠졌는데 다행이다.
아니, 이게 왜, 어떻게 봤냐, 또.
금방 찾았네.
대박.
대박이다.
아니, 이 스크린, 아, 부러졌네.
부러졌어요? 아, 와, 짱이야.
아니,
이제 좀 나아졌다. 와,
이게 할만해.
와, 이게 살만한 거야.
그러니까.
와, 아까 진짜 빡셌는데.
기억에 평생 남을 것 같아.
예. 길이 거의 우리 앞에 한 5번 올라가신 게 다 올라가신 것 같아. 발자국이 이거밖에 없어. 와, 진짜 이쁘다. 근데 형님 올라가는 길 대박이에요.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설마 정상인가?
아, 다 온 건 아닐 것 같아요, 왠지. 아, 거의 다 온 줄 알았는데 900m나 남았어. 아, 경사가 너무 가파르니까 하루 종일 걸려.
소세지 하나 갖고 와, 소세지.
아,
장난 아닌데? <laughs> 못 뛰어.
아, 감사합니다.
소세지 냉동된 거 아니야, 이거?
맛있겠어요. 아, 진짜 힘들다.
야, 이게 그냥 힘든 느낌보다 어렵다.
네.
이거 약간 전문가.
저기 봐봐. 많이 올라왔다.
와, 대박이다. 저기 보일라나? 내려갈 때 시간 꽤 걸리겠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소세지.
일단 먹고.
정상에도 그렇게 오래는 못 있을 것 같아, 추워서.
네, 밥만 먹고 빨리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맛있다.
어렵다. 이게 땀이 약간, 이거 봐봐. 땀이 그대로 언 것 같아.
맞아, 맞아. 얼었어.
<laughs> 저도 얼었어요, 여기 성에 끼듯이.
그래, 얼었어, 여기.
근데 머리는 시렵진 않아요.
나는.
딱 좋아.
그러니까 땀 배출이 지금 되고 있는 거야.
맛있다.
좋아, 좋아.
꿀맛이다. 이쁘긴 진짜 이쁘네. 900. 아, 계단. 관악산에선 계단만 보면 치가 떨렸는데,
나 너무 반가워, 계단.
아, 여기는 그나마 나을 수도 있겠죠?
근데 계단이 계단 같지가 않아.
눈이 쌓여서. 왠지 저 능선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거기까지?
예.
어우, 설마.
근데 저기면 900m 치고 너무 멀죠?
멀어. 너무 멀어. 아니, 경사가 너무 심한 것 같아.
큰일 났다. <laughs> 와, 경치 미쳤다.
우리가 거쳐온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예.
이거 거쳐온 거잖아, 지금.
예.
그치?
와, 짱이다.
와, 대박이네.
예. 아, 멋있다.
하늘이 진짜 예술인 것 같아.
예. 와, 날씨가 좋으니까 예술이에요. 멀리까지 다 보이고.
좋아.
와, 이 경사 봐. 깎아진다, 진짜.
1100m가 진짜 높긴 높네요.
지금 939m. 거의 다 왔어요.
네, 다 왔어요.
몇 도지 온도가?
응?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몇 미터 남았는지 왜 안 알려줘. 힘들어. <laughs> 110m. 진짜 힘들어. 힘들어서 촬영을 할 수가 없네. 일단 어떻게 할까요? 올라갈까요?
올라가자.
네. 여기가 정상 같은데. 와, 와, 다 왔네. 아이고. 형님, 요것만 가면 될 것 같아. 와, 와, 와. 용문산이 아니고 용문산이라는데 진짜 왜 용문산인지 알겠어요. 와, 진짜 힘들다. 근데 경치는 끝내줘요. 미세먼지 하나 없고 대박이. 와, 진짜 힘들다. 이전에 관악산 갔다 왔는데 거기도 깔딱고개 힘들다고 난리였거든요. 여긴 깔딱고개가 한 10개 있어. 빨리 올라가서 밥 먹어야 돼. 배고파 죽겠어요. 정상 10m, 5m 얼마 안 남았어요. 눈이 하이젠이 신호도 미끄러워요. 와, 정상 8시 반에 시작했는데 3시간 25분. 정상석이 조그맣게 있네.
야, 여기야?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자는 아까 밑에 있는 거 거긴가 봐요.
거기 라면 때려.
예, 사진 한 장 박아야죠.
사진 박아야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잘 보이죠.
<laughs> 뜯고 이건 발열제. 발열제는 여기다가.
이거 까서 넣어?
네, 불은 좀 이따가 부으세요.
이거 넣으면 되지? 한 거만 넣으면 되지?
일단 네.
그 다음에 이걸 깠어.
까신 다음에 작은 거는 빼고 큰 거는 스프거든요. 작은 것도 있어요. 이거 빼야 돼. 탈산소제.
이거 넣어야 되지?
네, 스프 넣으시고 그 다음 300ml 넣으시면 돼요.
300ml?
거기 선 있어, 속에.
선이 있다고?
안에 보면은 검은색 선 있어요. 넣고 닫은 다음에 여기다 넣고 물 150ml.
이게 물이 없어질 때까지 끄는 거예요.
이거 아예 닫아버려?
예, 닫은 다음에 여기 넣고 물 150ml 정도 넣으면 돼요.
어. 사이드에다가?
너무 많이 넣으면 그 물 없어질 때까지 끓어요.
그래?
중간에 빼면 되긴 해요.
이걸 다 닫아보면 돼? 이렇게 닫아?
완전히 닫으세요. 이거 팔팔 끓어요.
150ml 어떻게 하냐? 이거는 물선이 없네?
그게 200ml 남은 거잖아요. 50ml 정도 남기면 돼요.
나는 400ml 들어가는.
근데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땅에 넣으면 되지.
이거 봐, 끓자. 끓어요. 팔팔 끓네. 뭐야, 사람이 있는데 와.
물이 뭐?
되게 귀엽다.
이거 없나 봐.
오, 야, 가방 떨어지겠다.
어어어? 거기 먹을 거 없어.
저리 가.
우와, 겁이 없네.
불안해.
사람이 막 먹을 거 주나 보다. 얘 봐, 완전 웃긴다. 여기까지 와. 한 번만 올라와봐.
너무 추워.
올라와봐. 오, 올라왔어. 형 올라왔어.
이거 아이고
올라왔어. <laughs> 다 됐습니다. 쓰레기 담아서.
이게 제일.
이 길이 사람이 안 다녀서 못 갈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 그럼 여기잖아, 현이치.
응, 응,
여기서
근데 그게
응
응,
3코스라 일로 올라온 사람이 있을 텐데 분명히.
있겠지. 있을 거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있는데 이제 모험인 거죠 이게.
근데 여기가 파란 게 이게 코스가 정상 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까?
응. 그냥 온대로 조심히 가시는 게, 괜히 갔다가 우리 백옹봉 가야 되면 진짜 큰일 나요.
근데 우리 여기도 근데
저희 저녁 못 먹어요.
아니 만약에 그러면 다시 일로 와야지. <laughs> 그래도
<laughs> 근데 이것도 1.4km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가야 돼.
가자.
내가 볼 때.
야, 우리 완전 대로 가자 그냥.
그래도 길은 있었잖아요.
그래.
가자 가자.
와, 진짜 조심하세요. 제가 누굴 걱정할 처지는 아니지만. <laughs> 와, 장난 아니에요. 뭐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초보는 오지 마시길.
오면은 못 가게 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위험해.
이렇게 위험한 데를 간다고? 형님 이게 흔들거리는데. <laughs> 그래? 용이 뭐야 이거?
이 봉에 누가 돌 달아놨어, 흔들려서.
아,
와, 여기 진짜 위험하다.
아까 넘어지면서
우리 보는 하면 근데 나오긴 해요.
그래도 우여곡절이 많네.
액정보호질 안 했더니 아, 할걸. 와. <laughs> 마당바위 600.
우와.
한 여기까지 오는 데서 한번 인증샷 한번 찍어야겠다. 이 정도 약하죠.
아, 여기 한번 누워봐. 사진 찍어줄게.
아니, <laughs> 눕는 거보다는 저
사진 찍어줄게.
대박이다.
오!
오.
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엉덩이 잡는.
<laughs>
어.
아, 체험해보실 분 재밌어요.
저희도. 응.
와, 대박이다, 대박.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찍어드릴게요. 근데 이게 조난당한 사람 같아요, 지금. 잠깐만. 뭔가
너무 편안해. 누우니까 좋아. 침대 같다.
<laughs>
식물,
지나가면 사람들이 다 한 번씩.
한 번씩 누워보는 거 아니야?
어떻게 왔냐?
여기 어떻게 올라왔지 우리가? 신기하네.
올라왔나 진짜.
와. <laughs>
와, 재밌겠다.
남자 한참 내려온 것 같은데 용문산 1.48 남았네요. 아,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와, 힘들다. 드디어 도착. 몇 시야? 3시 11분.
빨리 내려온 거야, 이 정도면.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
네, 진짜 빨리 왔어요. 생각보다. 저는 한참 걸릴 줄 알았어요.
어.
올라갈 때 너무 힘들어서. 대박이구만.
와, 손다리가 부러진다, 부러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많은데.
뭐 생각보다 빨리 시작해요. 5시 반이에요.
<laughs> 예상대로 모든 게 다 흘러가네.
딱 좋네. 원래 계획대로 딱 됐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자, 한잔 할게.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
등산하느라고.
아, 최고였어.
아.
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네요.
난 잊을 수가 없어. 와, 진짜 완전.
그리고 하나씩 일단 그럼 제일 큰 거 일단 내장님, 그 다음 큰 거 진성이 오늘 고생했어 운전하느라고.
한입 먹어보자. 아유, 아유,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솔직히 형 안 힘들었어요?
나?
솔직히 아까 거기서 조금?
조금 힘들었어. 좀 힘들었어.
아, 근데 진짜 다시 올라갈 수 있었죠?
근데 아니, 올라갈 수는 없었고 한번 해본 얘기야 그냥. 못 올라가지.
근데 아주 막 그렇게 죽을 정도는 아니고.
아, 형님은 셋 중에 체력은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빠르고
맞아.
아니 근데 이게 힘들다기보다
그리고 제일 가벼우셔.
어.
눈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져서, 예, 그것 때문에.
미끌미끌하니까.
아우, 저는 힘들었어요.
눈?
눈 때문에 진짜 힘들었어.
<laughs> 아, 저는 힘들었어요. 아니, 눈 없어도 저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솔직히 힘들긴 힘들었어.
아, 힘들었어요.
그리고 코스가 와, 너무 말도 안 되는 코스가 많아.